월 이백만 원씩 받을 수 있었던 국민연금이 한순간에 영원이 됩니다. 평생 성실하게 낸 연금보험료 일억 이천만 원이 그냥 증발해버리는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이런 일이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어르신들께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르신들, 이게 정말 남의 일이 아니에요. 부부가 둘 다 국민연금을 받고 계시는데 만약 한 분이 갑자기 돌아가시면 남은 배우자의 연금이 완전히 사라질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제게 상담 오신 칠십일 세 박순자 어르신 말씀이에요.
상담사님, 저는 사십 년간 꼬박꼬박 연금을 냈는데 남편이 돌아가시고 나니 제 연금은 한 푼도 못 받는다고 하네요. 사천만 원이 그냥 없어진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연금공단에서 삼십 년간 근무한 국민연금 전문 상담사 김성민입니다. 저는 공단에서 일하면서 어르신들이 평생 힘들게 내신 연금을 제대로 못 받는 안타까운 사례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복잡한 제도 때문에 또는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아서 억울하게 손해보시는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의 소중한 연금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먼저 국민연금에서 손해보는 다섯 가지 충격적인 함정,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손해를 보셨더라도 지금부터라도 막을 수 있는 연금을 더 받는 다섯 가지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항상 어르신들 편에서 정말 필요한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독하시면 가장 먼저 혜택을 누리실 수 있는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연금에서 손해보는 첫 번째 충격적인 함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유족연금 선택 때문에 본인이 평생 납부한 연금을 더 이상 받을 수 없게 되는 경우입니다. 지난해 제게 상담 오신 칠십일 세 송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송 어르신은 매월 육십오만 원씩 국민연금을 받고 계셨어요. 남편분은 이백이십만 원을 받고 계셨고요. 그런데 남편분이 갑자기 돌아가시면서 송 어르신에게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송 어르신은 당연히 본인 연금 육십오만 원에 남편 유족연금까지 추가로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셨거든요. 하지만 국민연금공단에서는 둘 중 하나만 선택하셔야 한다고 안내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계산해보니 남편분 유족연금이 백삼십이만 원이었어요.
이건 배우자 연금 이백이십만 원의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만약 본인 연금을 선택하면 육십오만 원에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인 삼십구만 육천 원을 더해 총 백사만 육천 원을 받게 됩니다. 당연히 송 어르신은 더 많은 금액인 유족연금 백삼십이만 원을 선택하셨죠. 그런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송 어르신이 지금까지 삼십 년 넘게 납부한 국민연금 보험료 총 칠천만 원 넘게 내셨던 그 돈을 앞으로는 본인이 한 푼도 받을 수 없게 된 겁니다. 송 어르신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상담사님, 제가 평생 낸 국민연금이랑 유족연금을 둘 다 못 받는다니 너무 억울해요. 제가 낸 돈을 앞으로 한 푼도 못 받게 된다니 이런 제도가 있는 줄은 정말 몰랐어요.
정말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어르신들, 혹시 여러분도 부부 두 분 다 국민연금을 받고 계신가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사례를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지금도 이렇게 두 연금을 동시에 다 받지 못해서 평생 낸 돈을 못 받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직 제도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런 억울한 상황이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정부에서 앞으로 중복 지급률을 오십 퍼센트로 올리는 개편안을 논의하고 있어서 이런 손해가 조금은 줄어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두 번째 함정은 미혼이거나 무자녀인 분들이 돌아가시면 유족연금이 완전히 사라지는 경우입니다. 육십육 세 정재훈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미혼으로 혼자 사셨는데 정년까지 직장에 다니시면서 국민연금을 삼십 년간 납부하셨어요. 매월 백이십만 원의 국민연금을 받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르신이 폐암 말기 진단을 받으셨어요. 의사가 앞으로 육 개월밖에 못 사신다고 하더라는 거예요. 정 어르신은 급하게 유족연금에 대해 문의하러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정 어르신에게는 올해 구십이 세 되신 어머님이 계세요. 정 어르신과 어머니는 서로 다른 지역에 거주하고 있어 주민등록상 주소가 달랐습니다. 국민연금 유족연금은 먼저 배우자가 있으면 배우자가 받게 되고 배우자가 없으면 이십오 세 미만 자녀가 수령할 수 있습니다. 만약 배우자도 자녀도 없을 경우에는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 생존해 계시고 부양관계가 증빙되면 부모님이 받을 수 있습니다. 단, 부모님이 유족연금을 받으시려면 일정한 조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그 조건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중 하나만 충족하셔도 수급이 가능합니다. 첫째, 사망 시점에 부모님과 주민등록상 주소가 같아야 합니다. 둘째, 정기적인 생활비 이체 증빙이 있어야 합니다. 정 어르신은 평소 어머님을 뵈러 갈 때 현금으로 용돈은 드렸지만 정기적인 이체는 없으셨어요. 그래서 생활비 증빙은 준비가 안 돼 있었고 그대로 두면 유족연금을 받지 못할 상황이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정 어르신이 삼십 년 넘게 납부하신 국민연금 보험료 일억 이천만 원이 본인이 돌아가시면 한 푼도 어머님께 가지 않고 그냥 국가로 귀속된다는 거예요. 정 어르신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상담사님, 제가 평생 낸 연금이 어머니한테도 못 가고 그냥 사라진다고요? 은행 예금이면 찾기라도 했을 텐데 너무 억울합니다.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드렸어요. 바로 주민등록 주소를 어머님과 동일하게 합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혹시라도 정 어르신이 돌아가시면 어머님이 매달 약 칠십이만 원의 유족연금을 받으실 수 있게 됐어요. 만약 이걸 모르고 그냥 두셨으면 평생 낸 연금 일억 이천만 원이 아무에게도 돌아가지 못하고 다 사라질 뻔했습니다. 세 번째 함정은 장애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국민연금 보험료는 내는데 나중에 노령연금은 못 받는 경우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장애연금을 받으시면서 직장에 다니시면 월급에서 국민연금 보험료가 자동으로 빠져나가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육십오 세가 되어서 노령연금을 신청하면 장애연금과 노령연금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해요. 보통 장애연금이 더 많기 때문에 장애연금을 계속 받게 되는데, 그럼 그동안 낸 국민연금 보험료는 어떻게 될까요? 환급도 안 되고 그냥 사라져요. 이런 경우에는 미리 국민연금공단에 상담받으셔서 임의가입 제외 신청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불필요한 보험료 납부를 막을 수 있거든요. 네 번째 함정은 소득 없이 낸 연금에 세금까지 붙는 경우입니다. 육십팔 세 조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퇴직 후 소득이 없으셔서 매달 백십만 원씩 국민연금을 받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국세청에서 연금에 부과된 세금 일부가 과세 대상이 아닐 수 있으니 소득공제 증빙 자료를 제출하면 환급을 받을 수 있다는 안내문이 도착했습니다. 알고 보니 이천일 년까지 납부한 국민연금 보험료는 이미 세금을 낸 돈이어서 연금 받을 때 다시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이천이 년 이후에는 연금보험료를 낼 때 소득공제를 받았기 때문에 연금 수령 시 세금을 내야 하죠. 문제는 조 어르신이 오 년 정도 프리랜서로 일하시면서 소득이 없어서 소득공제를 받지 못한 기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기간에 낸 보험료로 받는 연금은 사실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금액이었는데 이런 사실을 전혀 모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안내문을 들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막막하다고 하셔서 제가 홈택스 조회부터 필요한 증명서 준비, 서류 제출까지 함께 도와드렸습니다. 확인해보니 실제로 소득공제를 못 받은 기간이 오 년 있었고 그동안 부과된 세금이 총 백이십만 원이 넘었습니다. 경정 청구를 신청하신 결과 한 달 후에 백이십만 원 전액을 환급받으셨어요. 조 어르신은 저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하시면서
안내문을 받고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라서 막막했는데 상담사님이 서류 준비부터 환급 신청 절차까지 도움을 주셔서 백이십만 원 환급받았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르신들, 혹시 지금도 이런 이유로 연금에서 세금을 더 내고 계시는 건 아닐까요? 특히 프리랜서나 자영업을 하셨던 분들 또는 전업주부셨다가 임의가입으로 연금보험료를 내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컴퓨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가까운 세무서나 국민연금공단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전화 상담으로도 자세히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함정은 재취업을 하시면서 연금이 감액되는 걸 몰라서 손해보는 경우입니다. 육십칠 세 강만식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달 국민연금 백이십만 원을 받고 계셨는데 생활비가 부족해 경비 일자리를 구하셨습니다. 월급은 이백삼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처음에는 연금과 월급을 합치면 매달 삼백오십만 원 정도 받게 될 거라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연금에는 소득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감액되는 규정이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월소득이 삼백구만 원을 넘으면 연금의 절반만 받을 수 있습니다. 강 어르신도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월급이 이백삼십만 원이면 연금이 절반으로 줄어 매달 육십만 원만 받게 됩니다. 또 하나, 일을 하면 월급의 구 퍼센트 정도를 국민연금 보험료로 다시 내야 합니다. 이백삼십만 원이면 매달 약 이십만 원 정도가 빠져나갑니다. 제가 계산해드렸습니다. 일을 하면 연금 육십만 원에 실수령 월급 약 백팔십이만 원이 더해져 총 이백사십이만 원. 일을 안 하면 연금 백이십만 원만 받게 됩니다. 강 어르신은 몹시 당황하셨습니다.
차라리 월급이 적은 일자리를 구하는 게 나았던 건가요? 내가 낸 연금을 절반밖에 못 받게 될 줄은 몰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르신께 이렇게 안내해 드렸습니다. 지금처럼 월소득이 삼백구만 원을 넘으면 연금이 절반으로 줄어들지만 나중에 소득이 다시 줄어들면 그 다음 해부터는 연금을 전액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새로 일자리를 구하시면 월급에서 국민연금 보험료도 추가로 납부하셔야 하니 월급과 연금, 보험료를 모두 합친 실제 받는 금액을 계산해 보신 뒤에 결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민연금에서 손해보는 다섯 가지 충격적인 함정을 말씀드렸습니다. 유족연금 중복 지급 제한, 미혼자 유족연금 사각지대, 장애연금 중복 납부 손해, 소득 없이 낸 연금의 세금 부과, 재취업 시 연금 감액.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는 이런 제도적 문제로 인한 손해를 막고 더 나아가 연금을 늘릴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미 손해를 보셨더라도 지금부터라도 줄이거나 되돌릴 수 있는 다섯 가지 실천 방법도 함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평생 성실하게 내신 국민연금을 한 푼도 놓치지 않고 제대로 돌려받을 수 있도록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첫 번째 실천법은 유족연금 선택을 미리 계산해 준비하는 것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송 어르신 사례처럼 만약 미리 알았다면 어떻게 대비할 수 있었을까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송 어르신의 가입 기간을 더 늘려서 본인 연금을 유족연금 수준으로 맞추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도 임의가입으로 최대 육십오 세까지 더 납부하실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월 삼십만 원만 오 년 더 내시면 연금이 약 이십만 원 정도 더 늘어납니다. 그렇게 되면 본인 연금이 팔십오만 원이 되어 유족연금과 비슷한 수준으로 맞출 수 있었을 겁니다. 또 다른 방법은 연기연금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연금을 오 년 늦게 받으시면 삼십육 퍼센트가 늘어나는데 송 어르신의 육십오만 원이 팔십팔만 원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유족연금을 포기해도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정부에서 유족연금 중복 지급률을 높이는 개편안을 논의하고 있어서 앞으로는 더 유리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연기연금을 활용하시는 방법이에요. 남편분도 연기연금을 신청하시면 월 이백이십만 원이 이백구십구만 원이 되고 그러면 유족연금도 백칠십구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면 본인 연금 팔십팔만 원에 유족연금의 절반인 약 구십만 원을 더해 매달 총 백칠십팔만 원 정도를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유족연금 중복 지급률이 법 개정으로 올라가면 이 금액도 더 유리하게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실천법은 조기 수급과 연기연금을 정확히 비교해서 선택하는 거예요. 이건 정말 중요해요. 많은 어르신들이 생활비가 급해서 조기 수급을 선택하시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엄청난 손해일 수 있거든요. 작년에 정년퇴직하신 육십일 세 김덕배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천구백육십이 년생 김 어르신은 만 육십삼 세부터 연금을 받게 되는데 연금 개시일까지 기다리기에는 생활비가 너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김 어르신은 국민연금을 미리 받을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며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어르신께서 이 년 일찍 받으면 얼마나 손해를 보게 되는지 꼭 알고 싶다고 하셨어요. 저는 바로 계산을 해드렸습니다. 김덕배 어르신이 육십삼 세에 받을 예정인 연금이 월 백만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육십일 세에 미리 받으시면 일 년 당길 때마다 육 퍼센트씩 깎여요. 이 년 당기시면 십이 퍼센트 깎여서 월 팔십팔만 원을 평생 받으시게 돼요. 어르신이 팔십오 세까지 사신다고 가정하면 육십삼 세에 정상적으로 받으시면 이십이 년간 총 이억 육천사백만 원을 받아요. 그런데 육십일 세에 조기 수급하시면 이십사 년간 총 이억 오천만 원을 받아요. 이 년 더 받아도 총액이 천사백만 원이나 적어요. 그리고 만약 구십 세까지 사시면 그 차이는 삼천만 원 이상 벌어져요. 어르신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함정이 있어요. 건강보험료 문제예요. 조기 수급을 받으시면 그 연금도 소득으로 인정돼서 건강보험료가 오를 수 있거든요. 김 어르신의 경우 월 팔십팔만 원을 받으시면 건강보험료가 월 십만 원 이상 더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조기 수급으로 팔십팔만 원 받지만 건강보험료가 십만 원 늘어나 실제 손에 쥐는 돈은 칠십팔만 원입니다. 이처럼 건강보험료 상승으로 인한 실질 손해를 꼭 감안하세요. 반대로 연기연금이라는 제도도 있어요. 연금을 늦게 받는 거죠. 일 년 늦게 받을 때마다 칠 점 이 퍼센트씩 연금이 늘어나요. 최대 오 년까지 늦출 수 있으니까 삼십육 퍼센트까지 늘어날 수 있어요. 김덕배 어르신이 만약 육십팔 세까지 오 년 늦게 받으신다면 월 백만 원이 백삼십육만 원이 되는 거예요. 조기 수급의 팔십팔만 원과 비교하면 사십팔만 원이나 차이가 나죠. 육십팔 세부터 구십 세까지 이십이 년간 받으신다고 하면 조기 수급은 총 이억 삼천만 원, 연기연금은 총 삼억 육천만 원을 받아요. 무려 일억 삼천만 원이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김 어르신은 깜짝 놀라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최대한 연금을 많이 받을 수 있을지 제게 자세히 알려달라고 하셨습니다. 첫 번째, 퇴직금이나 적금으로 이 년간 버티세요. 조기 수급 손해가 훨씬 더 크거든요. 두 번째, 부분적으로라도 일자리를 구해보세요. 소득이 월 이백구십팔만 원 이하면 조기 수급은 못하지만 그 돈으로 생활하시면서 기다리는 게 낫거든요. 김덕배 어르신은 제 조언을 듣고 지인 소개로 주 삼 일 파트타임 일자리를 구하셨어요. 월 팔십만 원 정도 받으시면서 올해까지 버티시기로 하셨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연기연금도 고려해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잠깐 어르신들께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상담을 할 때 항상 강조하는 게 있어요. 바로 장기 생존을 전제로 계산해야 한다는 거예요. 요즘 의료기술 발달로 구십 세, 백 세 이상 사시는 어르신들이 많아졌습니다. 나는 오래 못 살 것 같다 생각하지 마시고 장기 생존을 가정해 연금 설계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만약 예상보다 오래 사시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조기 수급으로 받은 적은 연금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더 버텨야 하는 거예요. 이건 정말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부부이신 경우에는 연기연금의 혜택이 더 커져요. 연기연금으로 늘어난 연금은 배우자가 돌아가셔도 그 육십 퍼센트를 유족연금으로 받을 수 있거든요. 부부가 함께 연기연금을 활용하시면 정말 큰 경제적 도움이 되는 거죠. 세 번째 실천법은 세금 손해 막는 소득공제 증빙 제출이에요. 소득공제 못 받은 기간이 있으면 국세청에 가서 본인의 소득공제 내역을 확인해 보세요. 혹시 공제받지 못한 기간이 있다면 증명서를 떼어서 국민연금공단에 제출하시면 억울하게 내던 세금을 줄일 수 있어요. 국세청 홈택스에서 본인의 연금보험료 납부 내역과 소득공제 내역을 비교해 보시면 돼요. 만약 납부는 했는데 소득공제를 받지 못한 기간이 있다면 그 기간에 대한 증명서를 발급받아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오 년 이내라면 경정청구를 통해 환급도 받을 수 있어요. 특히 프리랜서나 자영업을 하셨던 분들, 전업주부셨다가 임의가입으로 연금 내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세요. 자녀분께 도움을 요청하셔서 함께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네 번째 실천법은 장애연금 수급자분들이 개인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장애연금을 받으시면서 직장 생활을 하시는 경우에는 상황이 정말 복잡해져요. 장애 등급, 소득 수준, 근로 형태에 따라서 국민연금 가입 의무나 납부 방법이 모두 달라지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절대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국민연금공단 고객센터 전화번호 국번 없이 천삼백오십오로 연락하셔서 본인의 구체적인 상황을 설명하고 전문 상담을 받으세요. 장애연금과 노령연금 중복 수급 가능성, 보험료 납부 의무, 임의가입 제외 가능 여부 등이 모두 개인별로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상담 없이는 큰 손해를 볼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실천법은 일하면서 연금 받는 경우에 소득 조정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월소득과 연금 합산 기준이 삼백구만 원을 초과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중요해요. 만약 월급이 더 높다면 비과세 수당 항목을 활용해서 소득 상한을 조절할 수 있는지 회사와 상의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식대나 교통비 같은 비과세 항목으로 일부를 받으면 과세 소득을 줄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개별 상황에 따라 다르니까 정확한 계산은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게 좋아요. 무엇보다 건강보험료 증가분까지 고려해서 실제 수령액을 계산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르신들, 지금까지 국민연금에서 정말 안타까운 손해를 보게 되는 다섯 가지 주요 사례와 이런 손해를 줄이고 연금을 더 잘 받기 위해 꼭 알아두셔야 할 다섯 가지 방법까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었죠. 이제 마지막으로 어르신들이 지금 당장 확인하셔야 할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부부 두 분 다 국민연금 받고 계시면 유족연금을 미리 계산해 보세요. 현재 중복 지급률을 높이는 개편안이 국회에서 논의 중이니까 앞으로는 더 유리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연기연금을 활용하시면 유족연금도 함께 늘어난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둘째, 연금 받으실 때 세금을 제대로 내고 계신지 확인해 보세요. 특히 프리랜서나 자영업을 하셨던 분들은 소득공제 못 받은 기간이 있을 수 있어요. 국세청에서 증명서 떼어서 제출하시면 세금을 줄일 수 있어요. 셋째, 미혼이시거나 자녀분들과 따로 사시면 유족연금 대상자 문제를 미리 준비하세요. 주소를 합치시거나 정기 이체 증빙을 만드세요. 최소 삼 개월만 해도 인정받을 수 있어요. 넷째, 재취업을 생각하고 계시면 연금 감액 규정과 건강보험료 문제를 미리 알아보세요. 월소득이 삼백구만 원을 넘으면 연금이 줄어들고 추가로 건강보험료도 올라갈 수 있어요. 다섯째, 조기 수급과 연기연금을 신중하게 비교해보세요. 단기적으로는 조기 수급이 유리해 보이지만 구십 세까지 장기간 생존하신다면 연기연금이 훨씬 유리해요. 그리고 건강보험료까지 고려하면 그 차이는 더 커져요. 어르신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은 일반적인 사례들이고요. 개인별 상황은 다를 수 있어요. 구체적인 본인 상황은 국민연금공단 천삼백오십오 번으로 전화하셔서 정확하게 확인해 보세요. 전문 상담사가 여러분의 개별 상황에 맞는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릴 거예요. 억울하게 사라지는 연금 피할 수 있습니다. 알아야 지킬 수 있고 지켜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방법들을 꼭 실천해 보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연금을 한 푼도 손해보지 마시고 똑똑하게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해 두시면 돈이 되는 혜택 정보를 누구보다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숫자 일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 영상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전해져서 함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연금 손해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한 분이라도 줄어들 수 있도록 좋은 정보는 함께 나눠주세요. 건강하세요.